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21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므낫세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12세라 예루살렘에서 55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헵시바더라. 므낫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그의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며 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으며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며 여호와께서 전에 이르시기를 내가 내 이름을 예루살렘에 두리라 하신 여호와의 성전의 제단들을 쌓고 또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하늘의 일월 성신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또 자기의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점치며 사술을 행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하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그 진노를 일으켰으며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이 성전에 대하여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만일 이스라엘이 나의 모든 명령과 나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율법을 지켜 행하면 내가 그들의 발로 다시는 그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떠나 유리하지 아니하게 하리라 하셨으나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임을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우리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사는 게 쉬울까요? 아니면 절제하고 또 어떤 규칙과 규범을 따라서 우리 자신이 가야 될 길을 좁게 가는 게 쉬울까요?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키는 대로 하는 게 훨씬 쉬울 겁니다. 그러나 그 길이 쉬워도 결국 마지막은 불행으로 치닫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12살에 왕이 된 이 므낫세 왕, 그리고 55년의 재위기간 동안 그는 너무도 남유다를 사단의 소굴로 만들어버리고 말았죠. 심지어는 성전 안에까지 아세라 목상을 세우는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행위들을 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기의 말씀 속에서 그가 바빌로니아로 끌려갔던 적이 있었지만 다시 돌이켜 은총을 입혀 그가 회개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움을 입도록 허락하신 말년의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앙하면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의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 아버지의 그 언약으로서 항상 살아가는 것이 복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간순간 나를 살펴야 하는 겁니다. 내가 혹 하나님께로 가는 그 우리의 인생의 항적이 벗어나 있진 않는지 우리 자신을 살피고 돌이키고 회개하며 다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본문 속에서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께로 영원한 안식으로 갔을 때에 그의 뒤를 잇는 이 므낫세 왕, 히스기야 왕이 어찌 자녀에게 신앙교육을 안 시켰겠습니까? 그러나 신앙의 교육을 받는다 할지라도 그 마음의 욕심과 원함이, 그리고 또 다른 방식으로 보고 듣고 느끼는 것들이 그의 생각과 그의 세계관을 바꾸어 버리면 아무리 부모님이 믿음으로 바르게 양육을 했다 할지라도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보는 것과 듣는 것과 우리의 말하는 것과 우리의 행동을 통하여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언약의 길을 벗어나게 되면 그 언약을 벗어난 주변에는 음란과 정욕과 그리고 탐심이 가득한 우상의 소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이 므낫세에게는 왕이라고 하는 위치에서 절제할 수 없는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12살부터 행동했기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했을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권력이 자기에게 독이 되고 있는 겁니다. 므낫세에게도 그의 인생 속에서 왕이라고 하는 위치가 오히려 그의 인생에는 너무도 큰 오점을 남기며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까지 높아지는 모습을 보게 되죠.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내가 가진 부유한 재산이 자녀에게 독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인생이 올무가 되어 중독에 빠지고, 그리고 멀쩡한 건강한 삶을 살지 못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오히려 결핍은 간절함을 갖게 하고 깨어있게 하고 절제하게 만드는 겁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비록 우리가 가진 것이 없어도 우리의 부족하고 또 넉넉치 못한 환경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으로 만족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보낸 편지 가운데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나는 자족하는 법을 배웠다라고 얘기합니다. 부유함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함에 처할 줄도 알고, 그 말은 어떤 환경에서도 항상 변함이 없이 겸손하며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으로 살아간다는 뜻이죠. 므낫세는 자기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에게로 이스라엘을, 남유다 백성들을 끌고 가는 올무에 걸리게 한 것입니다. 우리의 살아가는 나의 삶의 순간순간 속에서 인생의 올무에 걸리지 않도록 깨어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비록 그의 삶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믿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을지라도 그는 말씀을 멀리하는 자였고 말씀을 보지도 듣지도 않았던 자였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보실 때 악을 행하는 자였고 그를 통하여 이방의 사람들이 행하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며 믿음으로 사는 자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신앙하는 그 신앙의 길도 넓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길을 가는 것이죠. 어느 조그만 것이라도 흉내조차도 내지 말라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므낫세는 심지어 일월성신, 우리식으로 하면 천지 신명도 섬겼고, 그리고 아세라 목상을 세워서 바알과 아세라도 섬겼고, 그리고 또한 성전 안에까지 이렇게 추악한 행위들을 했던 모습 속에서 히스기야 왕이 앗수르의 침략을 받았을 때 성전에 있던 그 모든 금과 은과 보물과 심지어는 자기가 정성껏 입혔던 성전 기둥의 금까지 다 걷어낸 결과로 그 아들은 그곳에 더 가증한 일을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옛날 어른들이 그런 말이 있습니다. 굶어도 죽어도 우리가 뭐는 밥해 먹지 않아요? 씨앗으로 쓸 종자는 먹지 않는다.
그 원칙을 지켜야 하는 거죠. 우리가 죽음이라고 하는 위기에 직면하여도 거룩한 성전은 건들지 말아야 했던 거죠. 우리의 삶에도 건들지 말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의 물질의 10의 1조, 그리고 또한 나의 삶의 10분의 1의 시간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정절과 거룩함을 지키는 삶을 놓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나 므낫세는 성전을 휴지 조각처럼 가증한 것으로 가득 채우는 모습을 통하여 불의를 행하였고 죄악을 행했던 것이죠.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함을 보이시게 된 것입니다. 결국 남유다가 마지막 바빌로니아로 멸망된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지도자들의 죄악과 탐욕과 부정부패가 이러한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겁니다. 이 땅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은혜를 입기 위해서는 지도층이 깨어 있어야 되고 정결해야 하고, 그리고 청결한 청렴한 삶을 살아야 하고, 그를 통하여 백성들이, 국민들이 또한 본을 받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정직하게 거룩하게 구별된 삶으로 드리기를 힘쓰며 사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리할지라도 우리는 그리하지 않는 겁니다. 세상이 그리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불의한 길로 같이 동조하여 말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아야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의 심판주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기 때문이죠. 그러기에 주님 앞에 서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께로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기에 자신을 드리기를 힘쓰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통하여 세운 이 성전에 대한 무슨 약속을 주셨습니까? 7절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할 때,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에 내 이름을 영원히 둘지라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게 언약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므낫세가 행한 성전에 대한 가증한 행동들은 하나님의 이름에 먼치를 하는 거예요.
먹칠을 하는 거죠. 우리도 이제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되었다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성전된 몸을 주님 앞에 거룩하고 성별한 삶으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주께 하듯 우리의 삶을 드리기를 힘쓰는 삶으로 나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존하시고 통치하시고 보호하시겠다고 하는 보증으로서 성전에 그 이름을 두시겠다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배반한 주의 백성들에 대해서는 거기에 상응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임을 오늘 우리 시대에도 경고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기에 땅의 나라인 우리가 속한 나라도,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하나님 백성으로서 하늘 시민권을 가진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도 한다는 것을 알고 주님 안에서 구별된 삶으로, 그리고 악한 자들의 꾀임에 빠지지 않도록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여 주님의 의의 자리에 서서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로 한날의 삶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의 인생의 삶을 통하여 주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몸된 성전된 몸을 주님께로 드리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때 비록 우리의 삶의 여러 모습 속에서 부족함과 또한 갈증이 있을지라도 그것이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역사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기 원합니다. 믿음으로 행하는 그 발걸음 위에 주의 은혜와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형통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믿음의 식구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삶의 길에 아버지께서 넘어갈 곳은 넘어가게 하시고 또 막힌 곳은 열어주시사 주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으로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받아 주옵소서. 오늘 한날도 아버지께 의탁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